취미 없으세요?
술 마시는 거는
<laughs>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처음에 덕, 덕질 덕, 네, 덕질 맞죠?
그런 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통장이 비어 있을 때가 많죠.
음. 안녕하세요. 우리는 풀창티비입니다.
풀창티비입니다.
풀창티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주제를 하나 다룰 건데요. 우리 순희 씨께서 한번 오늘 얘기해볼 질문을, 주제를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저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따르는 거 말고 이제 교회 밖에서 저희가 취미로 그런 뭐 영화, 드라마, 가요 같은 거를 이제 즐, 많이 즐기잖아요.
네.
어, 하나님을 따르는 것과 이 저의 취미 생활을 하는 그런 적정한 이렇게 기준 같은 거에 대해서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좋습니다.
보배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저요? 저는 뭐 되게 많아요. 네, 원래는 맛집 다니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잘 못 가고 있어서 그냥
음.
음.
어, 집에 있는 거 그냥 먹고요. 저는 뭐 유튜브에서 뭐 제가 좋아하는 <laughs> 연예인들 영상 <laughs> 옆에서 옆에서 이렇게 처음에 덕, 덕질 덕, 네, 덕질 맞죠?
덕질.
네, 가소롭게 쳐다보지는 마시고요. 네.
좋은 의미에서 덕질.
네, 보배 씨가 유명하죠,
네, 그쵸.
네, 네.
보봉 씨가.
네, 유명하죠.
네.
네.
<laughs>
몇 명 있어요. 네, 열 손가락으로 <laughs> 못하지만 그렇게 뭐 연예인 영상 보는 거 좋아하고 요즘 또 제가 홈트에 빠졌어요. 그래서
음.
어.
어, 이게 카메라로 이제 보면 좀 날씬한 걸 잘 못 보지만 제가 살 좀 뺐고 네.
다음에 특별 영상으로 홈트하는 것 좀 찍어서.
아, <laughs> 제 개인적인 보봉이 채널에서 예,
아, 보봉이 채널.
나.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네, 언젠간 시작하게 될 보봉이 채널.
네. 네, 홈트도 하고 가끔 좀 머리도 식힐 겸 이제 나노블록이라고 조그만한 레고를 이렇게 만들어서 집에 이제 그 벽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아, 네, 네. 어, 어.
그래서 그것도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음.
아, 네.
우리 석님은 뭐 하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어, 네. 어, 근데 저보다도 사실 이제 먼저 다른 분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 목사님 취미 궁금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취미에 의해서 취미 얘기하시면 말고. <laughs> 취미 없으세요?
술 마시는 거는 끊었어요. 네, 네, 끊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이 주 전에는 끊었습니다.
아, 예전에 어, 좋습니다.
네. 저는 뭐 사실 되게 좋아하는 거 많아요. 스포츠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아이 낳고 나서는 진짜 많이 못, 못 하는데 영화 보는 것도 좋아했었고, 어, 사실 한국 드라마는 거의 안 봤었는데요.
음. 음.
요새 들어서 조금씩 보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뭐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하고 다 고- 두루두루 사- 사실 저는 되게 좋아해요.
음.
아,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찐이는
저는 이제 보통 취미를 하나 시작하면은 되게 좀 끝장을 보는 편인데 <laughs> 예, 맨날 막 시도 때도 없이 유튜브 보고 막 장비
음,
음.
음.
엄청 사고 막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막 어, 그 전에는 이제 볼링도 한참 치다가 이제 요즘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는 어, 최근에 자전거에 취미를 많이 들렸는데 그래서 막 어, 산에도 자전거 타러 다니고 예.
아, 그쵸. 음,
근데 이제 보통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보면은 이제 한 사람의 삶에서 이제 가장 시간을 많이, 많이 할애하고 이제 돈을 많이 쓰고 이러는 게 우상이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즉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를.
음,
그런데 밸런스를 되게 찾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우- 그 취미가 언제부터 우상이 되는지 그게 참 어, 궁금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왜냐면 가끔 이제 거기에 너무 시간을 투자하거나 돈을 투자하거나 하면 이게 때로는 뭐 헌금할 때 돈이
음.
음,
부족할 때도 있고, 왜 너무 여기 시간에 쓰니까 주일날에 예배 왔을 때 너무 피곤하고 막 죄송하지만 설교를 들을 때 막 눈이 감기고 막 이럴 때도 있어요.
음. <laughs> 맞아.
솔직히 토요일, 특히 토요일 날에는 회사원들이 그 그때 취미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음.
음,
네, 맞아요. 우리 순희 씨는 취미 생활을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집에 있는 걸 너무 좋아해 가지고 네, 이제 취미 생활을 집에서 많이 방에서 많이 찾으려고 해요.
아, 맞아. 집순이의 순이. 예. 네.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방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잠옷 사는 거 아니면 뭐
음. 음.
음.
침구 바꾸는 거 이런 거에 되게 행복을 많이 느껴서 어 자기 전에 이렇게 샤워하고 잠옷을 세트로 입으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 집순이에게
<laughs>
진짜 정말
<laughs> 이거 완벽한 취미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다른 취미는 많이 봤어도 잠옷 수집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어
잠옷이 몇 벌이신가요?
어 아 많아요.
아,
기분 따라서 '오늘은 뭔가 핑크색을 입고
기분 따라서. 어,
날마다
오,
싶다.'
바꾸는구나.
이러면 핑크색을
아,
진짜? 보통 사람들은 약간, 아, 오늘은 밖에 나갈 때 핑크 신발
입고
그치. 밖에 나갈 때, 어, 어.
신어야지. 이렇게 밖에 안 나가니까.
예.
집에서.
어 뭐 운동화를 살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어.
아,
코로나가 별 영향이 없으시겠네요.
예. 저는 완벽 적응해 가지고 사실
평생이 코로나였네, 그냥.
취미생활. <laughs>
네네. 뭐 달라진 건 없어요.
아, 아, 그래도 예, 집에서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하는 모습 보는 것도 좋습니다.
<laughs> 어 집에서 되게 바빠요.
<laughs> 아,
네.
오, 그럼 순희 씨 약간 집에서 하는 취미여도 가끔 어, 내가 좀 너무 소집을 하나?
네.
너무 모으나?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어 저는 일단 방 꾸밀 때 저 그리고 막 문구 이런 것도 좋아해서
음.
음,
뭐 스티커 이런 거 살 때도 그렇게 싸지 않아요, 생각보다.
음, 음,
그쵸, 스티커 비싸죠.
그런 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통장이 비어 있을 때가 많죠.
음.
어, 그 이걸 뭐 다른 걸 희생하더라도 난 스티커를 사야겠다.
그쵸. 아 그 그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아.
우리 찐이는 요즘 인스타, 인스타 보면
음,
어, 맞아요.
요 최근에 자전거에서 또 넘어져가지고.
맞아.
요즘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고
한번, 한번
아.
있습니다.
이렇게 상처 난 거 좀 영광의 상처 좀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미- 지금 여기 이렇게 옷 밑에 있습니다.
아, 지금 다 나왔, 아, 아, 그렇구나.
아, 네.
<laughs> 옷 이게 피부가 장난 아니에요.
네, 네. 따로, 따로 보시고. <laughs> 따로 남자들끼리 따로 보시고.
<laughs> 네,
네. 그리고 약간 자전거가 비싸잖아요.
음,
비싸긴 하더라고요.
약간, 약간 현타 올 때가 있지 않으세요?
이게 자, 그 자전거를 맨 처음에 싼 걸로 시작했는데 계속 보다 보면 이게 더 좋은 게 보- 보이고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네. 아, 그쵸.
음,
하고 싶고 그러니까 자전거를 계속 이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면서 계속 비싼 걸 찾게 되더라고요.
음,
예.
아.
뭐 어느새 이제 막, 막 어느 밑으로는 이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이제 계속
오.
음,
이제 비싼 게 보이고 이제 내가 가지고 온 걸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이제 더 사고 이런 것 같아요.
어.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는 내가 여기 취미에 너무 많이 빠지는 게 너무 뭐랄까 거기에만 집중하게 되는 게 문제가 되진 않을까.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거기에 쓰이는 돈이나 그런 어떤 시간, 투자하는
그쵸. 투자하는 시간, 네.
음,
시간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그것도 안 좋지 않을까. 이런 두 가지 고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포함되는 것 같고.
음.
<clears throat> 근데 보봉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보봉 씨가 얘기한 것처럼 <laughs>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굉장히 뭐 가, 가수 굉장히 좋아하고 연예인 좋아하고 영화 좋아하고 드라마 좋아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무조건 저는 어, 교회에서 부르는 찬송이 아니기 때문에, 찬양이 아니기 때문에, 혹은 교회 성경이 아니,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세상 문화는 다 나쁜 거야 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음.
근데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봤던 드라마, 끈, 이제 되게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음.
음.
어, 재밌었죠.
드라마 있는데 보셨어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네, 보셨죠.
아, 네, 보셨군요.
아, 보셨죠?
<laughs> 다른 분들 안 보셨어요 혹시?
<laughs> 보셨어요. 네.
아, 보셨어요?
봤어요. 네.
아, 슬기로운 의사생활 제가 왜 보기 시작했냐면 어, 굉장히 의사의 라이프를 잘 표현해놨다.
재밌죠.
그렇게 해놨어, 이렇게 사- 의사들이 극찬했더라고요.
음. 아,
어,
어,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 궁금해가지고 보기 시작했는데, 뭐, 뭐랄까, 그 개인사들이 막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뭐 수술하는 장면이라든지 병원에서 일하는 일들, 그런 일들 되게 잘 표현한 것
그래요? 어. 음.
음,
같았고, 저는 그걸 통해서, 아, 의사들은 그 전까지는 의사가 굉장히 뭐랄까, 고수, 고수익을 내는 직장이고, 굉장히 뭐랄까, 어, 뭐 엘리트이고, 굉장히 되게 뭐랄까, 그냥 어, 공부만 잘하면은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 삶을 들여다보니까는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있고 굉장히 힘들게 막, 막 몇십, 뭐 스무
그쵸. 음. 그쵸.
음.
시간을 넘게 계속 똑같은 자세로 서가지고 한 군데만 바라보면서 수술하고 있고, 그러면서 아, 정말 저들의 삶 가운데 애환이 있고 정말 힘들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한다는 게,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죽으니까 이 사람은 혜택이 가고 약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도 생각해보게 됐고요.
음. 음.
제가 되게 어, 들었던 노래 중에 제 마음을 울렸던 노래가 있는데 이하이의 한숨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그 노래 들으면서 어, 이게 뭐 기독교의 진리를 담고 있진 않지만 어, 정말 그 노래를 들으면서 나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의 어떤 어, 어려움을 내가 그냥 지나치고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제가 경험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게 되고 내가 알지 못했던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뭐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들여다볼 수 있게 되고 요새 사회가 굉장히 전문화된 사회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옛날과는 다르게 지금 나, 내가 가고 있는 길 이외의 다른, 이- 다른 분야에서는 그 삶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드라마 같은 걸 통해서 좀 그런 걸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그런 배움의 시간으로 그런
배움의 시간으로요?
음.
음.
것도 그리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뭐 본인이 봤던 영화나 드라마 혹은 뭐 음악 중에 굉장히 뭐 감명 깊었다거나 내 마음을 터치했다거나 생각난다거나 그런 거 있나요? 뭐 인생 영화라든지 인생 드라마라든지 그런 거 혹시 있으세요?
인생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제가 저도 워낙 드라마랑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 근데 저는 특히 그 히스토리 영화 같은 걸 되게
아, 음,
어.
좋아해요. 그래서 거기 안에서 물론 이제 역사가 뭐 영화가 되면 살짝 왜, 왜곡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뒷배경을 배우고 어느 정도 그때 살았던 사람들의 감정이 좀 전해지기 때문에 저 그래서 약간 역사적인 영화 보는 거 되게
픽션이 가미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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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아하거든요. 네.
음.
우리 집순이는 <laughs> 집에 많이 있는데
어, 아, 그쵸. 그 저는 제 인생 영화는 어, 알라딘이거든요.
어,
최근에 거기 진이 나오거든요.
알라딘.
어, <laughs>
어.
<laughs> 제 인생, 네?
좀 비슷해. 집순이 비슷해.
<laughs> 엄청 크고, 저,
어.
어.
저는 알라딘이 <laughs> 제 인생 영화인데, 그냥 막 인생 영화라고 하면은 막 뭔가 제가 얻는 교훈이 있어야 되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그거를 몇 번씩 다시 봐도 재밌더라고요.
엄청 크고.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인생 영화로 알라딘을 항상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되게 우리의 어, 어떤 감정을 만져주는 부분들이 있고 꼭 그게 교훈을 주지 않더라도 그런 것들이 있어서 참 영화나 드라마가 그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사실이에요.
음.
그런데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모든 것이 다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음.
모든 것이 다 허용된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것이 다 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어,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어서 우리에게는 모든 어떤 문화든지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자유가 있는데 그렇지만 그것들이 나에게 과연 덕이 되는가, 우리 공동체에게 덕이 되는가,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거나 덕이 되지 않는다면 때로는 그것을 과감하게 포기해야 될 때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너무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된다고 교회에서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맞는 얘기예요. 충분히 맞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해서 감정을 완전 무시해도 되느냐? 그거는 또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슬픔을 느끼면서 기쁨을 느끼면서 서로 공감할 수 있고 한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는 거지, 감정이 아예 배제돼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거는 사실 공동체가 아닌 거죠.
그리고 그 취미를 통해서 뭐 청년들이랑 같이 놀, 이- 그때 막 볼링처럼 볼링을 취미로 한 사람들이랑 같이 놀 수도 있고, 근데 아- 아니면 뭐, 뭐, 꾸미는 거 좋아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모여서 꾸미는 것도 공동체에 도움이 되는 거고, 네, 그 안에서 이제 너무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만난 청년들이고, 그런데 너무 세상적으로 가면 또 그게 위험할 수도 있고, 근데 분명히 취미를 통해서 더 서로 알아가고 친해지는 건 네, 많이 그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근데 지금까지 또 계속 취미가 도움이 되는 것만 얘기했는데 이게 또 취미가 어느 정도까지 이게 심해지면은 이제
음,
음.
하나님 신앙 관계에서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어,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우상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밸런스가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밸런스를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 있냐라고 우리가 방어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런 문화 안에서 살아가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화를 우리가 더 선하게 만들어 나가야 하는 사람들이다.
음,
그 유명한 신학자 중에 리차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그 리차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이제 Christ and Culture라는 책을 썼거든요. 근데 그 안에 보면 제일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문화를 변혁시키는 하나님인 거예요.
음,
문화를 변혁시키는 그리스도인 거예요. 우리가 문화에 대척되어 있는 게 아니라 문화의 어, 어떤 패러독스 그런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혹은 문화 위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문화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문화를 변화시켜 나가는 사람들이어야 되는 우리 그리스도인 공동체들은. 저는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는 거는 진짜 중요한데 밸런스 어떻게 맞추느냐, 방어적으로 그냥 어, 여기까지는 해도 되나 여기까지는 하- 하지 말아야 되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가 세상 문화에 빠져들지 않고
음.
음.
우리가 오히려 그것을 더 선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더 맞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너무 좀 급작스러운 질문이 될 수 있겠지만 좀 그러, 어떻게 우리가 바꿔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선하게 바꿔나가려면.
음.
뭐 예를 들자면은 이제 볼링 모임을 통해서 안 나오신 분들이 이제 처음 볼링 모임을 통해서 나오신 분들도 몇 분 계시고
음, 그쵸.
저기, 저기 계십니다. 저기.
네, 저도 처음에 볼링 어, 같이 치러 가서 친해진 것도
<laughs>
음,
많았거든요.
음, 맞아. 그때도 볼링 거의 처음 치는 거였는데
음,
네.
우선 와서 같이 배우고 같이
맞아요.
네.
얘기하고 밥 먹고 이래가지고 좀 많이 편해졌죠. 그때 이후로.
네.
음.
또 뭐 있나요?
밸런스. 저는 우선 밸런스를 찾기까지 되게 오래 걸렸어요. <laughs> 저는 우선
<laughs>
음,
네, 돈을 많이 쓰는 취미를 갖고 있다
음.
음,
보니까 네, 그래서 밸런스 요즘 많이 찾았어요.
아,
왜 이게 이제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제가 이제 자취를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돈 나가는 데가 많다
음,
음.
보니까 많이 절제를 해요.
음.
그리고 최근에 뭐지 유월 달이 그 데뷔 달이어서 데, 그 방탄소년단이 데뷔한 달이어서
데뷔? 아,
음.
굿즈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laughs>
아, 와,
하나도 안 샀습니다, 여러분.
박수.
하나도 안 샀습니다.
천지가 개벽할 일이네요, 진짜.
네, 뭐 저 하나 안 산다고 방탄이 망하는 것도
음.
그렇죠.
아니고, 그쵸?
아니, 거기다 그래서 뭐 대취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뜨면서 아, 노래, 아, 그렇죠.
네, 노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 어,
네, 올려야죠, view수를. <laughs> 네, 네. 근데 그렇게 좀 약간 그 전에는 아무래도 좀 부모님이랑 살면서 그 좀 편하게 돈을
어.
음,
썼는데 아무래도 좀 혼자 살다 보니까 되게 책임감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재정적으로 이렇게 돈을 어디다 쓰는지 시간을 어디다 투자하는지에 대해서 좀 마음가짐이 달라졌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전에는 뭐 이건 뭐 회계했던 부분이니까 제가 너무 이게 뭐 덕질도 덕질이지만 제가 또 신발 사는 것도 되게
음,
어.
음,
좋아하고 막 나가서 막 밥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니까 돈을 좀 많이 썼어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 주 헌금 어떡하지? 막 이런 이런 때도 있었고 너무 이제 주중에 사람 만나고 막 굿즈 거 택배 열고 막 사진 찍고 막 올리고 막 신발 사고 막 신발에 맞는 옷도 <laughs> 사고 막 그러니까 그 시간과 돈을 다른 데 투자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거기에 쓰이고 또 퇴근하고 와서 그런 거 다 하다 보면 아 피곤하다 씻고 자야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이 좀 많이
음, 어. 음, 그쵸. 음.
음.
떨어지고 헌금할 때도 돈이 좀 부족하니까 좀 밀려서 내고 약간 그런 모습들이 저한테 보여서 많이 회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많이 밸런스를 찾고 그러니까 아 돈도 이제 어느 정도 잘 분배하고 헌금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취미도 어느 정도 즐길 때 이제 너무 미친 듯이 즐기지 않고 시간도 이제 요즘 저는 계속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계속 회사 갔다가
음, 음.
음.
집에 오지만 그래도 집에 있을 때 이제 그 하나님과 시간을 최대한 보내려고 노력은 하고 밸런스를 다시 찾아가고 있어요. 네.
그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게 뭐야, 영화 보고 취미생활하고 뭐 자전거 타고 볼링 치고 저도 이제 운동 좋아하니까 운동하고 그런 거는 우리가 접근하기 되게 쉽잖아요.
음.
저.
근데 말씀 읽고 기도하는 거는 뭔가 우리가 일처럼 느껴질 때가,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것들은 쉽게 우리 마음을 건드리지 않으니까.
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깊숙이 들어가면 진짜 우리의 마음을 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고 말씀을 읽다 보면 정말 꿀같이 단말씀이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 나한테 큰 은혜가 오지만 그, 그렇게 가기까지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알겠지만.
맞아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저는 어, 아까 전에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냐 얘기했는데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먼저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남는 시간에 우리가 좀 편하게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릴렉스도 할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은 그런 것부터 하고 나서 나중에 말씀 읽어야지 기도해야지 하려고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곤하거든요. 하루 종일 그런 뭘 하고 나서 일, 일했지 일하고 나니까 또 내가 하고 싶은 취미생활 하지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말씀 읽고 그런 걸 우리가 숙제처럼 하자는 게 아니라 그것이 정말 내가 어, 나에게 먼저 공급돼야 되는 것이고 내가 먼저 찾아가야 되는 것이고 하니까는 그런 거를 내가 먼저 찾고 그러고 나서 쉼을 가졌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쉼을 가질 때도 그냥 무분별하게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어떻게 이, 어, 뭐 드라마든 영화든 다른 스포츠든 어떤 취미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선하게 바꿔나갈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어, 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어, 성경 문구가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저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게 막 잠에 깨 있는 동안에 무조건 계속 기도하면서 중얼중얼 뭐 하나님, 우리 어, 우리 어, 보봉이, 우리 찐이 뭐 다 이렇게 막 그렇게 계속 중얼중얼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정말로 내 마음을 다해서 정신 뭐랄까 기도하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어, 그 기도의 상태로 내가 살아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취미생활을 할 때에도 친구들을 만날 때에도 내가 어떤 다른 사, 삶을 살아갈 때에도 그 기도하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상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찐이는 찐이?
아, 네.
<laughs> 순이에요.
네. 아이고.
<laughs> 네, 우리 찐이는 밸런스를 어떻게 찾아가나요?
네. 네, 그게 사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면 힘든가요?
그러니까 막 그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신앙생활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말씀 읽고 맨날 기도하고 그 이외의 시간에 취미생활을 해야 되는데 먼저 취미를 하게 되고 먼저 그런 걸 찾게 되고 이제 아, 좀 시간 나면 그게 좀 더 일같이 느껴지는 성경 읽고 기도하고 근데 이게 참 그 진짜 진정한 그 기쁨을 느끼고서 이제 스스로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데 근데 그게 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걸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이제 어 깨닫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순희 씨는 이번에 그 우리 교회가 거의 처음이잖아요.
네.
신앙생활하는 게. 그래서 약간 좀 그런 의식이 좀 생기시나요? 그러니까 취미와 좀 신앙생활.
어, 저도 저한테 일요일은 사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날이었거든요.
음.
근데 저도 일요일마다 교회를 오고 뭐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이러기까지는 어 그렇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냥 제 저의 마음가짐 자체도.
음. 그쵸.
어 근데 저는 항상 저희 막 연애할 때도 시간을 어 만들어서 이렇게 각자 이렇게 보잖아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그쵸.
그러는 것처럼 항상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 만남 시간도 시간을 내서 무조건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취미 같은 거는 그걸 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좋습니다. 음.
어렵지만. 네.
어, 되게 좋은 인사이트.
그쵸.
네.
어,
우리 모두에게 어렵지만,
<laughs>
<laughs>
예.
네,
네.
그래도 그렇게
와, 그걸 깨닫는
네.
노력하는 마음이 있는 게, 예.
아, 그걸
우리
맞습니다.
벌써 벌,
모태신앙보다 낫네요.
네.
네, 벌써 그걸 깨달았다는 것 자체가 참
<laughs> 우리, 우리 모태신앙인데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교회도 진짜 한 번 그때 나오고
네.
음.
나서 절대 안 빠져요.
음.
우리 같은 팸인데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우리 호피 팸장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호피 팸장님.
아, 예. 멋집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취미 생활이 뭐 당연히 우리가 뭐 회사 다니면서 학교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그것도 그런 기쁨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항상 마음에 두고 감사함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하되 그 거기에 너무 빠져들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럴 시기가 오면 다시 내 자신을 좀 되돌아봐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그 삶의 밸런스를 잘 찾으시고 또 그, 그걸 아는 사람이 내 자신이거든요.
그렇죠.
내가 내 시간을 어디에 두는지, 내 돈을 어디다 쓰는지, 내 관심이 어딘지, 내 중심이 어딘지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음.
그래서 어, 취미 생활을 하되 어, 교회 생활도 신앙 생활도 우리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정말 수, 순희 씨가 말씀한 것처럼 연애할 때와 똑같이 똑같이 우리가 <laughs> 똑같이 전 잘 몰라요.
음.
저는 연애를 잘 안 해봐서. <laughs> 근데 근데 예, 그런 것과 같이 우리가 시간을 따로 내서 그게 트레이닝이 필요하니까 매일이 힘들면 뭐 일주일에 한 번으로 시작해서 두 번, 세 번으로 나아가기까지 잘 밸런스를 맞추며 우리 모두 취미생활을 즐겁게 하면서 신앙생활도 같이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어, 우리가 취미생활 하면서 우리가 돈과 시간 어떻게 쓸까 얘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돈에 관해서도 이제 한번 얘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어, 그쵸.
네.
네. 이제 청년들도 자취하는 분들도 많고, 또 우리가 청년을 지나면 결혼해서 청년부로 갈 텐데, 그 전에 좀 재정적으로 우리가 훈련을 많이 받고, 돈도 이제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가짐이 보이니까, 그런 주제를 다뤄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쵸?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제로 돈, 크리스찬과 돈,
좋습니다. 네.
음.
청년과 돈에 대해서 한번 경제생활.
크리스찬의 경제생활. 네. 예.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에 맞는 어, 질문, 뭐 궁금하신 점들, 혹은 내가 겪었던 그런 상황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 채팅방과 밑에 댓글창에 많은 관심과 많은 질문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 마쳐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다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되게 저희가 어, 이 주제를 가지고 같이 먼저 논의, 토의도 해보고 논의도 해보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 동의하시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아직 잘 모르겠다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저희가 이야기한 게 완벽하게 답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좋은 길자, 길잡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지만 어, 매번 주제 얘기할 때마다 항상 더 좋은 풍성한 나눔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끼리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우리 청년들도 같이 참여해서 물어보고 질문하고 코멘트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금요일 열 시 잊지 마시고요. 방송되니까 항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댓글 부, 부, 부탁드리고 어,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만나요.